여가수들 보면은 <laughs> 너무 예뻐서 부럽더라고요.
예.
<laughs> 네.
아, 부럽다고요? 아, 그렇지만 그 아이돌이 커서 송혜교 씨처럼 될 만한 이유는 없습니다.
<laughs>
정말 그렇잖아요. 정말 그렇잖아요. 그리고 송혜교 씨가 훨씬 예쁘대요. 아이돌을 다 만나봤는데 이렇게 흑심을 부리고 그래 제가.
이재익 PD.
아, <laughs>
이제 PD 지금 김태균 화났어.
나랑 얘기 좀 하자.
김태균 화났어.
나도 아이돌을 많이 딱 보잖아, 형이.
어?
어? 송혜교 씨가 제일 나. <laughs> 남철홍 씨, 혜교 언니 너무 진짜 이뻐요.
감사합니다.
완전 이뻐요. 언니가 광고에 나올 때마다 넋을 잃고 쳐다봐요. 저는 나이가 26인데 피부가 썩었어요. <laughs> 썩은 피부. 아우, 어떡하나. 언니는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 비결 좀 알려주세요.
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피부 관리.
특별히 하시는 거 없고 뭐 피부 관리실 가고.
피부 스킨케어도 열심히 받고요. 일 없을 때는 때마다 피부과 가서 다 하고 다 여러 여성분 지금 제 나이 때 여성분들이 하는 건 다 똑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정슬아 씨께서요. 저도 이게 궁금합니다. 언니 주량은 어떻게 되세요? 주사는 있나요? 그리고 요즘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 있나요? 예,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아, 주량은 제가 술을 못 마시지는 않아요. 예, 술은 그래도 마시는 편인데 어렸을 때가 좀 더 지금도 어리지만 지금은 더 어렸을 때가 좀 더 잘 먹었던 것 같고 예, 지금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다 보니까는 많이 못 마시는데 저는 제가 예전부터 술을 되게 잘 마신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아무래도. 예.
본인 스스로가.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저희 매니저 언니께서 너 못 마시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매니저 언니가 잘 마시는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주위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뵈니까 그래서 한날은 제 주량 알고 싶어서 언니랑 둘이서 집에서 한번 이제 와인을 마신 적이 있는데 이제 둘이서 이제 거의 와인 제가 반병 정도 조금 안 돼서 마시니까 완전 만취하더라고요.
예.
아, 와인 반병.
예.
근데 와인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요.
소주는.
소주는 아예 못 마시고요.
아, 아예 못 마셔.
아, 그러면
예.
그럼 잘 마시는 게 아니네.
아니에요. 잘 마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와인만 드세요?
와인 아니 맥주도
맥주는 얼마나?
맥주는 몇 cc?
맥주는 그렇게 몇 cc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항상 마시고 내려놓아서 비면은 컵을 치워서 모르겠어요.
아,
병으로 치면 그러면 한 몇 잔 정도 드세요?
병으로 잔으로도
몇 잔?
이건 글라스로.
한 이만한 잔에 한 세네 잔 마시면 좀 약간 취기가 와요.
아, 예, 예, 그렇죠.
잘 마시는 건 아니네. 잘 마시는 건 아닙니다.
저도 소주는 잘 마시는데요.
우리는 그걸 이제 소주로 먹어야 이제 잘 마신다.
저는 예전에 와인 21살 땐가 와인 한 잔에 취해갖고 기억이 없어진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아,
그 와인이 안 맞는 거예요.
아,
고급스러운 게 안 맞는 거지.
아니, 닭발 좋아하세요?
네, 닭발 좋아해요.
진짜요?
네.
닭발 좋아하신데 제가 진짜 맛있는 닭발집 하는데 아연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오늘? 아직도 안 깨가지고.
닭발 말고 또 즐기시는 음식 뭐 있어요? 평소에 갑자기 안 먹으면 막 땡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닭발 좋아. 삼겹살 같은 것도 좋아하고요.
삼겹살. 제가 정말 잘하는 삼겹살이 있는데.
오이 털털하다.
아, 그래요? 근데
니네 둘이 왜 이래 오늘?
<laughs>
<laughs>
네. 그래요.
그렇군요.
천호종 씨, 만약 배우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 뭐라고 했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고3 수험생들 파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참 느닷없다.
<laughs> 배우가 안 됐으면 너무 일찍이 이 일을 시작해서
몇 살부터?
몇 살 때 시작했죠?
거의 이제 중3에서 고1 넘어갈 때부터
아,
그때 그 교복 모델로 데뷔하셨죠?
시작했거든요. 예, 네네.
그죠? 예.
그래서 뭘 했을지 전혀 상상이 안 가요. 제가 뭘, 예.
아, 너무 일찍 하다 보니까.
그 하긴 뭐 사실은 가치관이 똑바로 잡히기도 전에 사실은 일을 하신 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아니면 지금 배우지만 다른 직업에 또 매력 있는 직업을 하나 그러면 생각해 본다면.
평소 시간이 되면 되게 페인팅 같은 걸 배우고 싶더라고요.
아, 그림.
예, 그림
네.
페인팅이요?
쪽으로. 예.
그림. 네.
집에 이렇게 벽칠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예, 아니요.
아, 인테리어요. <laughs>
배우고 싶고, 또 보석 공예 같은 거 이제 아는 분이 그걸 하시는데 그걸 보니까 되게 배워보고 싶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보니까 손으로 하시는 거 좋아하시나 봐.
예.
손재주가 좀 있구나.
손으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예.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뭐든.
전
운동하는 건 어떠세요?
운동은 좀 약간 지루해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필라테스를 배워요.
필라테스.
예.
몸으로 하는 것이고 손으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전 손바보거든요. 손으로 하는 건 다 못해요.
어.
예, 그림 지금도 개를 그리면요 다리를 이렇게 밑으로 네 개를 그려야 돼. 그거 안 되더라고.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소리 했네요.
<laughs> 자, 황상일 씨. 혜교 누나 저랑 결혼해 주세요. 아하. 돈 많이 모을게요. 누나 취미는 뭐예요? 화려한 연예인이지만 왠지 취미는 소박할 것 같아요. 뭐 닭발 좋아하시고 하시는 거 보니까 뭐 특별히 뭐 그림도 뭐 자작으로 이렇게 좀 그리시는 편이세요? 시간 날 때?
아니요, 그리진 않아요, 아직. <laughs> 네,
페인팅 관심이 있는데.
아, 관심이 있는데.
관심만 있어요.
그렇지. 하긴 뭐 보석 공예에 관심이 있다고 자신이 갖고 있는 보석 막 깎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아니 그런 편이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게 관심이 있으면 사람은 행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아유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마음만은 정말 빨리 배우고 싶은데 상황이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맞더라고요, 타이밍이.
그렇죠.
예.
그러시구나. 하긴 뭐 워낙 바쁘시니까 뭐 광고하시냐 영화 찍으시냐 뭐 여행도 혼자 후딱 갔다 오시냐 뭐 얼마나 바쁘시겠어요.
예.
작년에 그 미국 인디펜던트 크리틱스가 발표한 2010년 가장 아름다운 얼굴 100위 중에 18위에 올랐대요.
오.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이라고. 와. 그러니까 82명은 그 밑에 있는 거죠. 예?
야.
그 위에 계신 17분은 어떤 분들이신가? song hye-kyo 씨보다 이쁜 여자가 없는데.
아니에요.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헐리우드 배우들 많고 저는 거기 제가 갑자기 왜 들어갔는지 이해가 안 갔었어요.
갑자기 왜 들어갔는지요?
예.
누가 넣었겠죠.
아니 이제 외국분들 전혀 잘 모르실 텐데 어떻게 알고 저기 들어갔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이제 PD가 미쳤네요. 자기가 어때요?
<laughs>
너 진짜.
<laughs>
아니 저 뭐야 그 할 말이 없네. 아, 나 뭐 물어보려는데 까먹었다.
아니, 저 정호성 씨 질문도 하나 해드려야 돼. 이거 뽑힌 거기 때문에.
아, 나 뭐 물어보려지?
아, 정호성 씨의 본인이?
아, 그래요?
야, 이 질문에도 뽑혔어. 이렇게 많은 질문 중에. 와.
어우, 또 무섭다.
시작부터가 무섭습니다. My angel 혜교 누나.
누나는 슬픈 역할을 할 때 눈물을 정말 잘 흘리세요. 그래서 저도 누나가 울 때 같이 울어요. <laughs>
너 빨리 군대 가라. 빨리 군대 가.
와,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눈물을 흘릴 수 있나요?
PD가 얘기했습니다.
누나는 이슬 만드시나 봐요.
졌다 져서 제가 포기할게요.
포기해, 군대 가는데 곧.
포기했어.
에이.
네가 1승이다 지금.
아.
아, 진짜 송혜교 씨 눈물 흘리시는 거 보면 아, 정말 뭐 그래요. 슬퍼 보이고 정말 짠해 보이고 뭐 눈물이 어떻게 쫙 이렇게 흘러나오는 연기를 어떻게 그렇게 잘 하시는지.
어,
마이 엔젤이라고 하시는 정호성 씨께서 물어보셨어요.
어릴 때도 이제 <laughs> 아무래도 좀 슬픈 그런 역할들을 많이 했었어서 이렇게 잘 봐주시는 것 같은데 일단 우는 연기도 가끔 이제 너무 몸이 지치고 컨디션 안 좋을 때는 힘들 때도 있어요. 근데 워낙에 제 역할 자체가 약간 눈물 흘리는 그런 장면들이 좀 많이 있었죠.
네, 그렇군요.
예.
원래 눈물이 많으세요?
예, 많은 편이에요.
아,
예.
아, 감정이 좀 이렇게 좀 예.
감수성이 예민한.
예, 오히려 어렸을 때가 좀 감수성이 좀 약간 메말랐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요즘에 더 이제
예.
또
작은 거 보고 눈물도 되게 예전에 아무 반응이 없던 그런 것들이 이제는 너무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보고.
우리
혈액형이 뭐예요?
A형이요.
A형이구나.
네.
A형들이 많이 뭐 잘 울죠.
정호성 씨 팬을 위해서 나 드라마에서 눈물 흘리는 게 진짜 눈물이 아니니까 슬퍼서 그런 게 아니니까 그때 울지 마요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드라마에서 눈물 흘릴 때는 진짜 슬퍼서 우는 거죠.
아, 그런 건데 아니 본인의 정말 본인 일 때문에 우는 게 아니잖아.
네.
그래서 야, 군대에서 혹시 드라마 보다가 울면 어떡해요?
너 감정이 좀 실려 있는 것 같아.
야, 너 진짜 너무 그렇게 격하게 표현하니까 아, 연예인으로서 나는 더 이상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저기 친구 태규랑 싸울래?
<laughs>
혜규 누나가 싸우려면 싸우겠대.
뭐야?
<laughs>
아니에요. <laughs>
내가 졌다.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아, 이번 영화 얘기를 좀 다시 돌아와 보면, 아, 세 번째 노래 듣고요.
네.
네.
세 번째 신청곡은 김현우 씨의 사랑한다는 흔한 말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laughs> 사랑한다는 흔한 말.
개인적인 팬이신가 봐요, 김현우 씨.
네, 네.
노래 워낙에 잘하시죠.
너무 팬이에요.
정말 잘하세요.
예.
예전 그 요새 그 무슨 그 가수 프로그램 말고 그 전부터도 훨씬 아, 그렇군.
네, 그 전부터. 예.
노래 정말 잘하는 가수죠. 네.
자, 사랑한다는 흔한 말 듣고 오겠습니다. 김현우 씨.
끝이란 헤어짐이 내겐 낯설어. 아직까지 나.
네, 잘 듣고 왔습니다. 아니 뭐 가장 지금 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제가 좀 아직까지 많이 다양한 캐릭터는 많이 안 해봐서요.
네.
기존에 하지 않았던 거 하고 싶은데 좀 여전사보다도 일단 미스테리한 그런 역할도 해보고 싶고 약간 좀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좀 약간
여전사 역할? 미스터리야. 아하.
사이코패스요?
예, 막 정말로 막 이렇게 신들려서라기보다는 일단은 좀 이렇게 심리적으로 예, 뭔가 반전이 있는 약간 그런 캐릭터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좀 숨기고 있다가 이렇게
액션에는 별로.
액션도 하고 싶긴 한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아, 솔직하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보니까.
네, 그런 것 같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예.
손으로 막 하는 거 있으면 어때요? 손으로 하는 거.
예.
그런 거는 괜찮은데 일단 액션 같은 자체는 일단 비주얼도 좀 시원시원한 분이 해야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보다는.
그러니까. 예.
네.
보석 공예하는 미스테리한 여자.
맞아.
<laughs>
알고 보니까 범인이었어.
예.
뭐 이런 거라든가. 와.
이번 영화에 이제 뭐 막 이제 꼭 가셔야 되는데 영화에 꼭 다시 한번 홍보도 해주시고 뭐 이것만큼은 좀 이거 중점돼서 보시고 앞으로 계획도 좀 말씀해 주시고.
네. 네, 저희 영화가 주는 메시지가 워낙 강해서 좀 약간은 보시는 분이 너무 무겁지 않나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그 주는 메시지가 정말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한 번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앞으로 사는 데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큰 메시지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시면서 같이 공감하면서 보시면 좀 덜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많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마 한 500만 원 쉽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건 저도
야, 내가 졌다.
네.
500만 원 그냥 난 겸손해요 너무.
그래요. 뭐 여러분 뭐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참 이렇게 겸손하신 것도 이제 보이시고 그죠? 이제 원숭 뭐 배우로서는 이제 최고에 있으신 분이잖아요. 그런데도 털털하시고 닭발 좋아하시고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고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사랑받는 국민 여배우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받으시고 이번에 오늘 영화 대박 나시라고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대박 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끝곡입니다. 코린 베일리 레가 부릅니다.
아, 좋아하는 가수가 같아서 공감대 형성되니까 좋네요. I'd Do It Again이라는 노래 듣고.
자, 이 노래 들으면서 저희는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말입니다. 남은 하루도 섹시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You're thirsting for something I know. You're searching for something I know won't make you happy.
와, 2시 탈출 컬투쇼다. 어서 모여주세요. 하루에 딱 2시간 최고의 쇼가 펼쳐집니다. 따분함도 우후, 졸린 눈도 우후, 한 방에 날려줘요 컬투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나 2시엔 2시.